안녕하세요, 제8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모브닝입니다.
빈센트 앤 로즈입니다.
저희가 오늘 여기에 모인 이유가 있죠.
Jungle Juice.
Jungle Juice Party.
Jungle Juice 2! 네, Jungle Juice Party는 밴드와 DJ가 함께하는
술도 먹고 뭐 파티하고
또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
이렇게 탁 트인 전경처럼 광란의 파티의 현장으로
지난번에 하고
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. 10월 20일
8시부터 12시까지 열리는
도심 속 정글
홍대 피지벌 정글 주스.
많이들 놀러 오세요.
재밌게 놀아요.
재밌는 파티가 될 겁니다.
밤을 불태워봐요. Rock and roll.
꼭 오세요. 다 같이 취하는 밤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